안녕하세요. 서래신당 소현애기씨입니다. 아, 제자가 되고 난 뒤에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사람의 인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 같아요. 음. 내가 이분을 왜 만났을까? 이분을 어떤 인연법으로 만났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예전 거를 많이 반성하는 것 같아. 반성하면서 기도도 많이 하고 업장 기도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사람에 대한 이런 원망이나 미움이나 이런 것들이, 아, 내가 그런 부분을 내가 떨쳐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 기도를 하면서 아, 나도 반성하고 참회하고 용서해달라고 하면서 이제 그런 마음을 줬던 분들한테 잘 되게 기도를 오히려 그렇게 하는, 그게 내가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음, 그런 부분들이 참 많이 변한 것 같고, 이게 가족들을 생각할 때, 어, 내가 예전에는 아, 나만 힘들어. 왜 나만 이렇게 해야 될까? 아니면은 형제들도 있는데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거든. 속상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막 집에 툭툭 이렇게 한 달 정도 연락도 안 하기도 하고 사실은 그랬는데, 이렇게 내가 내림을 받고 나서는 모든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유가 있고, 우리 엄마가 아픈 이유, 우리 아버지가 또 편찮으신 이유, 뭐 이런 이유들, 그런 이유들이 어떤 조상님들 이런 부분들의 기운도 있고, 여기서 영감이 오다 보니까 아, 내가 그냥, 아, 다 가엾다. 그냥 가여우니까 내가 잘해드려야겠구나. 그치? 내가 챙겨야겠구나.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일이구나. 그냥 내가 하자. 이렇게 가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 그냥 사람이 보면, 들어오시는 분도 보면, 점사로 들어오시는 분도 물론 신령님의 생각이시겠지만 가엾어 다. 사람들이 다 모든 분들이 히스토리가 있잖아. 그치? 깊은 사연들이 다 있고, 또 이렇게 사주를 넣어보면 이분도 사실은 뭐 사람들은 못한다 쳐도 이분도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가여워. 어, 가엽고, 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죽음에 대한 생각. 돌아가신 분들 많이 싫잖아요. 그쵸? 알게 모르게 내가 점사를 볼 때도 싫고, 뭐 내가 굿을 하거나 아니면 기도를 하거나 이럴 때도 그런 분들의 말씀을 듣잖아. 실려서 우시기도 하시고, 어? 뭐 맛있는 걸 드시면서 맛있다라고도 하시고, 예쁜 옷을 입으면서 좋다라고 하시고 고맙다라고도 하시고, 뭐 별것도 아닌데 너무 고마워하시거든. 영가들 옷을 입으시고 너무 좋아하시고, 뭐 그런 걸로 정말 좋은 데 가시고, 어, 이렇게 막 새 생명을 얻은 것 같이 너무 좋아하신단 말이야. 이런 거 보면서 내가 그 생전에, 내가 생전에 이렇게 죽었어. 내가 자살해서 죽었어. 사고가 나서 죽었어. 사실은 내가 아기를 낳다 죽었어. 이렇게 나오기도 하시고, 내가 전쟁 때 이렇게 이렇게 내가 정신도 없이 죽었어. 내가 나란 일 하다가 이렇게 억울하게 누명을 써서 죽었어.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폭격을 당하고 총에 맞고 칼에 맞아서 죽었어 이러면 그런 제자기 때문에 그 아픔이 다 느껴지거든. 뭐 수술을 해서 돌아가신 분 이런 느낌도 나고, 그 다음에 뭐 혈압이 터져서 돌아가신 그런 느낌도 나거든. 목 매달아서 돌아가신 느낌도 나는데 하나같이 다 후회를 하시는 거야. 음, 내가 왜 그렇게 죽었을까? 내가 청춘에 왜 그렇게 갔을까? 내가 왜 이렇게 속절없이 갔을까? 내 할 일을 다 못하고 갔을까? 이렇게 후회하시는 걸 보면, 아, 사람은 정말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잘 살아야겠고, 잘 살다가 잘 죽어야 돼. 갑자기 횡액수로 죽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내가 그래도 원 없이 한없이 하다가 내 주위에 내 가족들에게 이렇게 베풀다가 그렇게 원 없이 한없이 가야지 그분들이 편안히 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잘 살고 잘 죽는 게 가장 큰 인생의 숙제 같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그게 내가 제자가 되고 나서 가장 크게 느낀 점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무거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여기까지였습니다. 서래신당의 소현애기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